예, 공수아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벡터에서 좀 중요한 파트, 내적에 대해서 한번 뒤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적을 진짜 쉽게 말하면은 의미 없는 값입니다. 의미 없는 값. 아니, 왜 의미 없는 값을 배워요 하는데 수학자들이 그렇게 정의를 했기 때문에 내적을 배운다라는 것이죠. 뭐 의미 없는 값인데, 자, 그럼 내적을 어떻게 정의를 하느냐? 바로 두 벡터를 곱했는데, 일단 곱했는데 실수 하나가 튀어나왔다는 겁니다. 즉 이게 벡터 내적의 대략적인 정의고, 얘를 이 내적을 갖다가 실수 하나가 튀어나왔다라고 해서 함수라고도 정의할 수가 있는데, 뭐 그건 모르겠고 내적에 대해서 한번 뒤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적을 갖다 이렇게 합니다. OA 내적 OB라고들 하는데 얘를 갖다가 내적이라고들 수식적으로 칭합니다. 자, 보세요. OA 내적 OB는 OA의 크기 곱하기 OB 크기 곱하기 또 더 붙는 게 코사인 세타입니다. 코사인 세타. 이때 코사인 세타는 OA 벡터와 OB 벡터 사이 각이 됩니다. 세타. OA와 OB의 사이 각이 되면서 세타는 0에서부터 파이 라디안까지 이렇게 정의하는 파이 라디안까지, 즉 수식적으로 반드시 이거 기억해 두세요. 기억. 별 3개니까 수식적인 정의가 이렇다라는 거고, 만약에 기하학적으로는 어떻게 나타내느냐 하는데, 잘 봐. 여기 인각 세타라고 하지. 그러면 OA 벡터 내적 OB 벡터를 아까 앞에서 수식적으로 봤으면은 OA 크기 곱하기 OB 크기 곱하기 코사인 세타 된 것이므로 이거를 곱셈에서의 교환 법칙에 의해서 결론적으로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이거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랬을 때 이게 뭘 의미하는지 잘 봐, 이거. 자, 한 점 A에서 선분 OBB로의 정사영을 갖다가 점 H라고 잡았을 때 결론적으로 여기 이 길이 보이십니까? 이 길이. 이게 결론적으로 뭐지? 이건 벡터 OH 길이 아니야. 벡터 OH 길이. 그러면은 결론적으로 어떻게 되는가? 이 친구가 OH로 전환이 되면서 어떻게 됐냐? OB의 크기 곱하기 OH의 크기로 전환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즉, 내적을 또 정의하면은 일단은 원벡터 한 개의 길이 곱하기 사영 길이 이렇게 되는 것이죠. 즉, 벡터의 길이와 사영의 길이를 곱한 게 그 벡터 내적이 됩니다. 대신에 이거는 세타가 예각일 때 이야기고 세타가 둔각이면 어떻게 될까? 이건데 세타 둔각일 때. 세타가 둔각일 때 A, O, B, 세타. 이번엔 세타가 둔각일 때 한번 뒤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OA 내적 OB를 갖다가 이 따위로 바꿀 수가 있겠지. OB 곱하기 OA의 코사인 세타인데 여기서 OA라는 녀석을 OB 벡터의 사영을 내겨버리는 순간에는 여기 부분이 일단은 생기게 되면서 H 이렇게 나오게 된다. H 이렇게. 오케이? 자, 그랬었을 때 한번 보세요. 여기서 OA 코사인 세타가, 그래서 코사인 세타 둔각이지. 아니, 세타가 둔각이니까 코사인 세타는 결론적으로 마이너스 값을 취할 거 아닙니까? 통상 마이너스 값인데 크기가 양수 값이잖아. 양수값. 크기가 양수 값이면은 OA 벡터의 크기 코사인 세타라는 녀석은 마이너스 붙이고 그 정사영된 이 녀석을 칭할 수가 있겠지. 이거를 보셔야 된다. 이거 세타 둔각일 때 마이너스 OH. 얘 자체가 음수가 되겠지. 음수. 그럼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붙이고 OB의 크기 곱하기 OH의 크기 이렇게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즉 이번에는 세타 둔각일 때 벡터의 길이 곱하기 사영의 길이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인 거니까 음의 값이 튀어나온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OA는 양수, OA 벡터 크기 양수, OB 벡터 크기 양수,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는 예각일 경우에는 무조건 그 내적은 양수가 되는데 둔각일 경우에 내적은 음수가 되기 때문에 얘는 음수로 될 수밖에 없어요. 알겠습니까? 자, 그럼 내적의 특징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 내적의 특징 한번 뒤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그 위치 벡터를 성분으로 나타낸 것과 같이 내적도 성분의 관계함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 벡터를 갖다 A1, A2, A3다 라고 하고, 그다음 B 벡터를 갖다가 제가 B1, B2, B3다 라고 했을 때 먼저 그 첫 번째 A 내적 B를 갖다가 어떻게 하냐면은 얘는 수식적으로 정의하는 데는 A 벡터 크기 곱하기 B 벡터 크기 곱하기 코사인 세타, 세타는 A, B 사이값 이랬을 때 A1, A2, A3 벡터 하나 쓰고 내적 B1, B2, B3 이랬다라고 했을 때, 자, 성분이 이렇게 있을 때는 X는 X끼리, Y는 Y끼리, Z는 Z끼리 곱해가지고 더하면 됩니다. 따라서 어떻게 된다? A1, B1 플러스 A2, B2 플러스 A3, B3 이렇게 나오게 된다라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그럼 두 번째. 그럼 코사인 세타는 어떻게 될까요? 이러는데 코사인 세타는 이거랑 이거 같다 해서 보면 됩니다. 즉 여기서 A 벡터와 B 벡터가 0벡터가 아닐 경우에는 0벡터가 아닐 경우에는 크기의 곱으로 나눠주면 되기 때문에 벡터 A 크기 곱하기 벡터 B의 크기 분의 다시 벡터 A의 크기 곱하기 벡터 B의 크기 분의 A 내적 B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다른 말로 이거 뭐라냐? 바로 벡터 A의 크기 계산 A1의 제곱 플러스 A2의 제곱 플러스 A3의 제곱 거기다가 B1 제곱 플러스 B2 제곱 플러스 B3 제곱 이렇게 나오고 내적 A1, B1, A2, B2, A3, B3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겁니다. 오케이? 일단 1번, 2번 알아두시면은 계산이 굉장히 편하실 겁니다. 자, 3번. 3번. A 벡터와 B 벡터가 수직이면은 서로를 왕래할 수 있는데 A 내적 B를 갖다가 A의 크기 곱하기 B의 크기 곱하기 수직이면 코사인 90도이기 때문에 0입니다. 즉 내적이 0이면 수직, 수직이면 내적이 0. 필요 충분 조건이죠. 자, 4번.
자기 자신을 한번 내적을 해보겠습니다. A 내적 A. 얘는 A의 크기 곱하기 A의 크기 곱하기 코사인, 자기 자신은 결론적으로 각도가 0도지 않습니까? 끼인각이 0도. 자, 자기 자신이 있어. 또 자기 자신을 포개었을 때 이렇게 한 직선에서 만나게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럼 이 친구는 뭐다? 코사인 0이니까 결론적으로 크기의 제곱이 됩니다. 자기 자신 내적하면 크기의 제곱. 오케이? 자, 그럼 5번. A 내적 B와 B 내적 A 두 개를 그 순서를 바꿔도 상관없습니다. 수식적으로 일치해요. 자, 그 다음에는 분배 법칙 들어가겠습니다. A 내적 B 풀마 C를 할 경우에는 A 내적 B 풀마 A 내적 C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는 A 풀마 B 벡터의 경우에, A 벡터 풀마 B 벡터 내적 C일 경우에는 A 내적 C 풀마 B 내적 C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또 어떤 스칼라에다가 벡터가 이렇게 붙여지고 이럴 경우에는, 즉 이때 K가 실수, 즉 스칼라일 때 KA 벡터 내적 B 벡터를 K로 묶어내고 A 내적 B 이렇게 처리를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뭐 이게 벡터 내적의 특징인데 다 중요합니다. 1, 2, 3, 4, 그 다음에는 5번도 중요하고 당연히 다 중요합니다. 여기 이거 다 알아두시면 돼요. 자, 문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다음 바로 문제 풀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다 한번 쓰고 한번 해보도록 하죠. A 벡터를 갖다가 1, 마이너스 2, 1, 거기다 B 벡터를 갖다가 3, 2, 5, 거기다가 C 벡터를 갖다가 마이너스 1, 3, 7이다 라고 했을 때 한번 뒤져보도록 하죠. 자, 먼저 첫 번째 A 내적 B 갖다 구하겠습니다. 자, 1, 마이너스 1, 1 내적 거기다가 3, 2, 5이기 때문에 자, 1 곱하기 3 빼기 2 곱하기 2 플러스 1 곱하기 5 해가지고 3이 될 것이고 마이너스 4가 될 것이고 5가 될 거기 때문에 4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답 뭐다? 4. 자, 2번 B 내적 C 구하겠습니다. B 내적 C 3, 2, 5 내적 거기다가 마이너스 1, 3, 7 이렇게 나오게 될 것이고 3 곱하기 마이너스 1 플러스 2 곱하기 3 플러스 5 곱하기 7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마이너스 3, 6, 35 이렇게 나오면서 38 이렇게 나오게 되는 38. 자, 38. 자, 그 다음에는 3번 C 내적 A. C 내적 A는 마이너스 1, 3, 7 내적 1, 마이너스 2, 1 이렇기 때문에 마이너스 1 곱하기 1 플러스 3 곱하기 마이너스 2 플러스 7 곱하기 1 해가지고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6, 7 나와서 0 이렇게 나오게 된다. 0. 뭐 여기까지는 쉬운 것 같은데, 자, 이제 이것들을 한번 뭐 적으실 사람들은 적으시고 지금부터 이걸 다 지워버리겠습니다. 다 지워. 왜 지우냐? 4, 5, 6번 풀기 위해서는 그냥 다 지우는 게 좋습니다. 오케이? 자, 1, 2, 3, 착. 아, 3, 2, 1이었구나. 자, 4번. A 내적 2, B 마이너스 C 벡터 한번 뒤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되냐? 2에다가 A 내적 B 빼기 A 내적 C 이렇게 처리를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랬을 때 A 내적 B가 결론적으로 뭐죠? 위에서 아까 구했다시피 4가 될 것이고 A 내적 C는 결론적으로 0이 될 것이기 때문에 2 곱하기 4 마이너스 0 해가지고 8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8. 8. 자, 5번. B벡터 내적 2a 플러스 b 마이너스 2분의 1 c 벡터 한번 뒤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배 2 a 내적 b 플러스 자기 자신 내적하면은 크기의 제곱이 나올 것이고 거기다 마이너스 2분의 1 b 내적 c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a 내적 b 4. 자, 이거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B의 제곱. B의 제곱 뒤져보면은 얘의 크기니까, 얘 크기의 제곱이니까 크기의 제곱. 크기의 제곱이니까 3의 제곱, 2의 제곱, 5의 제곱 다 더하면은 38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38. 왜? 3의 제곱 플러스 2의 제곱 플러스 5의 제곱이니까. 그러면은 9 플러스 4 플러스 25 이렇게 되기 때문에 38 이렇게 나오겠지? 자, B 내적 C 얘도 38. 자, 따라서 어떻게 된다? 2 곱하기 4 플러스 38. 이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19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8 플러스 19에서 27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27. 자, 27. 자, 6번. A와 C가 이룬 각. 내적이 0이므로 A 내적 C는 이거와 이거 코사인 세타가 될 것이고 이게 0이란 뜻은 결론적으로 얘가 0이란 뜻이니까 코사인 세타는 일단 0이면서 세타가 이거를 만족해야 되므로 A와 C가 이룬 각은 2분의 파이 라디안이 되면서 이퀄 90도 이렇게 해야지 맞는 겁니다. 오케이? 자, 다음 문제 2번 하고 끝내겠습니다. 자, 문제 2번 두 벡터 뭐 이따위로 할 때 코사인 세타 값 같다 구하래. 자, 먼저 첫 번째, 먼저 A 벡터를 성분으로 나타내겠습니다. 4, 마이너스 2, 1. 그러면은 벡터 A의 크기를 갖다가 4의 제곱 플러스 2의 제곱 플러스 1의 제곱이니까 루트 21 이렇게 나올 것이고, 벡터 B는 5, 1, 마이너스 4 이렇게 될 것이고, 벡터 B의 크기는 어떻게 된다? 루트 5의 제곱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4의 제곱이 될 거고, 루트 42 이렇게 나오게 되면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각의 세타를 코사인 세타 값 같다고 하겠습니다. 자, 코사인 세타는 크기 곱을 일단은 분모로 들어가고 간 내적이 분자로 들어가는 분명히 이따위로 나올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보겠습니다. A 곱하기 B 루트 21 곱하기 루트 42가 될 것이고 A 내적 B 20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 이렇게 됩니다. 자, 보세요. 그러면은 14분의 루트 21 곱하기 루트 42를 찢어버리겠습니다. 어떻게? 루트 2 곱하기 루트 21로. 자, 루트 2 곱하기 루트 21이 돼버리면은 어떻게 되냐? 이 친구 두 개 합쳐져서 21 루트 2가 될 것이고 얘 14 이렇게 나오게 될 것이고 7로 약분하면 이렇게 되겠지. 자, 3분의 루트 2 이렇게 되면 3분의 루트 2. 따라서 코사인 세타 어떻게 된다? 3분의 루트 2. 자, 그럼 2번. 두 벡터를 갖다가 마이너스 1, 1, 2 이따위로 하고, 그럼 하나는 3i, 0, 마이너스 3 이렇게 나오게 될 것인데, 자, 그럼 A 벡터 크기는 그냥 알아서 계산하시면 루트 6 이렇게 나올 것이고, B 벡터 크기는 뭐 계산하면 3 루트 2 이렇게 나오게 되는 3 루트 2. 자, 그랬을 때 코사인 세타 구하겠습니다. 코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는 두 개 크기 곱, 일단은 3, 루트 6 곱하기 3 루트 2 이렇게 나올 것이고, 내적 마이너스 3 플러스 0 마이너스 6 이렇게 나올 거기 때문에 마이너스 9를 이거 두 개의 곱으로 나눈 값이니까 결론적으로 이거 계산하면은 3 루트 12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3 곱하기 2 루트 3으로 나올 수가 있겠죠. 3 곱하기 2 루트 3. 자, 이렇게 될 것이고, 그럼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결론적으로 이 친구는 어떤 방정식을 풀라는 거죠. 바로 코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이면서 세타는 0과 파이 사이일 때 이거를 풀어라라는 건데, 이거 풀면은 분명히 이렇게 나옵니다. 세타는 6분의 5파이라고. 다른 말로 150도 이렇게 나와요. 150도. 오케이? 뭐 이렇게 풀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뭐 벡터 내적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봤고, 그럼 뭐다? 다음에 봐요.